금연을 하시는 게 좋죠. 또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바로 금연을 한다 해서 그 다음날 정자가 바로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부부가 함께 준비하는 과정이다. 난임에서 임신으로 성공하는 과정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안녕하세요. 난임 전문의 이경훈입니다. 요즘 난임으로 병원을 찾는 부부들이 참 많아졌어요. 그만큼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도 많아졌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아주 기본적인 부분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아주 기본적인 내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주제는 난임을 진단받을 때 남성은 어떤 검사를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도 핵심만 쏙쏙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신청해 주세요. 남성의 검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정액 검사이죠. 정액을 주시면 정액의 양, 정자의 개수, 운동성, 모양을 주로 확인을 해요. 두 번째 검사는 소변 검사인데, 소변 검사를 하는 이유는 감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정액 검사에서 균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소변 검사로 균 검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세 번째 검사로는 혈액 검사를 하고 있어요. 혈액 검사는 크게 혈청 검사와 호르몬 검사로 나뉘는데요. 혈청 검사는 정자를 냉동할 때나 주신 정액을 가지고 시술을 할 때 확인하는 기본 검사이게 되지요. 두 번째 검사로 호르몬 검사가 있는데, 정액 검사가 좋지 않았을 때 왜 정액 검사가 좋지 않은지 호르몬 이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추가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액 검사는 병원에서 하지 않아도 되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에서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어요. 이유는 매우 간단해요. 첫 번째 이유로는 검체의 손상이나 검체가 바뀌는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검체가 바뀌는 상황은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벌어지잖아요. 난임 시술은 정확함이 무지 중요해요. 조금이라도 오차나 실수가 생기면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또한 검사의 결과의 신뢰도도 떨어지게 되고 의료진에 대한 믿음도 떨어지죠. 치료 방향에 영향을 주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의료진도 동일하게 생각해요. 굳이 안 해도 되는 복잡하고 번거로운 절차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함과 안정성을 위한 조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과도 흔들리게 되고요. 이러면 진단도 이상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치료의 방향도 바뀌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정확하고 신뢰도가 높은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병원 내에 정액을 주시도록 권유하고 있어요.
정액 검사를 할 때 반드시 금욕 기간을 지켜야 할 필요는 없어요. 정상인 분들은 금욕 기간을 지키지 않아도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단지 정상이나 비정상 사이에 있는 분들은 금욕 기간에 따라서 정액량과 정자의 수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이러한 오차를 막기 위해서 기왕이면 금욕 기간을 지키는 게 나을 수 있다라는 그런 가이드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검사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서 바로 치료를 시작하는 건 아니에요. 제일 먼저 저희 병원에서는 권유해 드린 게 비뇨기과 방문을 권유해 드리죠. 정액검사 이상 소견이 나온다는 건 다른 이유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남편의 생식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뇨기과 전문의 선생님을 먼저 가보라고 해요. 상담해보고 검사해보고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비뇨기과 진료를 받았는데 특별한 이상이 없다, 구조적인 문제가 없다 판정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선 저희가 개입을 하기 시작하죠. 다만 정액검사가 이상이 나왔을 때 획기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있는 정자로 어떻게 임신에 가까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히려 집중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 정자 중에 질이 좋은 정자만을 골라내는데 집중을 하는 거죠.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이 버려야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방법이 자이모트라는 방식이에요. 예전부터 사용해왔던 방법들보다 더 효율적으로 좋은 정자를 걸러낼 수 있는 결과를 보여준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시술의 대상에 따라서 제한적으로 추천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 방법은 운동성이 떨어진 정자를 특수 약물 처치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운동성을 높여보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결국에 저희가 하는 것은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정률을 높일 수 있는 정자를 찾아내는데 집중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담배를 흡연하는 건 정말 많은 영향을 끼쳐요. 담배 연기를 조사하다 보니까 담배 내에는 약 4,000개 이상의 화학물질이 포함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흡연을 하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흡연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 그런 4,000여 개의 화학물질을 흡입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산화물질로 알려져 있어서 정자의 기능과 질도 떨어뜨리는 걸로 알려져 있고 DNA 손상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긴 해요. 2014년도 연구에 따르면 아주 식상한 정보이긴 하지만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서 정자 검사 지표가 4분의 1 정도 감소한다고 하니까 금연을 하시는 게 좋죠. 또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바로 금연을 한다 해서 그 다음날 정자가 바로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금연을 하고 일정 시간을 뒤에 그 개선된 정자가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고 빨리 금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저는 한 3개월 정도는 충분히 몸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정자를 새로 만드는 데는 약 70일 정도 소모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사정된 정자는 2, 3개월 전에 만들어진 정자라는 거죠. 그래서 2, 3개월 동안은 건강관리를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런 말씀도 꼭 드리고 싶어요. 와이프는 병원 다니면서 채혈도 하고 약도 먹고 몸도 마음도 무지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옆에 있는 남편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담배를 피운다거나 생활 습관에 무관심한 모습을 보인다면 아내분은 혼자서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서운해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부부가 함께 준비하는 과정이다. 난임에서 임신으로 성공하는 과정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건강도 그리고 미세한 그 주파수도 좀 같이 맞춰가야 돼요. 그래야지 순조롭고 행복한 결과에 도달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난임 진단에 필요한 남성 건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임신 준비라는 게 몸만 만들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마음도 함께 움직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시작할 때부터 그리고 그 과정까지도 서로 이해하고 함께 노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도 그 여정 곁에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